안녕하세요. 로카일랜드의 덕후입니다. 오늘은 친구가 준 잠들 랜덤깡을 할 건데요. 저가 로카일랜드고 이제 친구가 하연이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어요. 이렇게 달아줬는데 로카일랜드 떡상하게 해주세요 라고 했네요. 자, 닉네임도 하연이라고 적어줬고, 그럼 바로 뜯어볼까요? 요건 잠들, 요건 라더, 요건 각배, 요건 공룡, 요건 덮개 같은데 수현님이 없네요. 어떡하지? 잠시만요. 네, 죄송합니다. 다시 왔어요. 뜯어봤는데 과연 어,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렇게 고래도 있고 눈도 똘망똘망 너무 예쁘네요. 다음에는 스퀴시 만드는 쇼츠로 들고 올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안녕.